안녕하세요. 어, 무병장수의 비밀입니다. 오늘은 된장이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의 효용성에 대해서 또 항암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인의 밥상에 자주 오르는 된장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된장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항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된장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장내 건강을 증진시키는 동시에 면역력을 향상시켜 암세포에 대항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암 예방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암 치료 효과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된장은 한국 전통 발효식품으로 오랫동안 소비되어 왔지만 이러한 항암 효과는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소비되어야 함은 물론이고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도 인식되어야 합니다. 계속된 연구를 통해 된장의 다양한 건강 효과가 밝혀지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살도록 도와야 할 것입니다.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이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러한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된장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건강 효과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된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소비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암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을 소비하는 것이 그중 하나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된장에 관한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히로시마 피폭자 중에서 어떠한 후유증도 없이 남은 여생을 건강하게 산 사람들은 대부분 된장을 즐겨 먹었던 사람들이었음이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놀라운 사실인데요. 그 과정에서 또한 된장이 위암 발생을 억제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된장은 장내 건강을 증진시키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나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된장에는 식이섬유, 단백질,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영양소 섭취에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된장은 우리 식단에 영양가 있는 식품으로 특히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이는 데도 좋습니다. 된장찌개, 된장찜, 된장 불고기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매일 된장국을 먹는 습관이 있어서 쉽게 된장을 섭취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된장을 적절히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소비되고 있으며 된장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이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육 개월 이상 숙성된 된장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장내 건강을 증진시키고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육 개월 이상 숙성시킨 된장은 암 예방과 치료를 돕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따끈한 된장국이나 구수한 된장찌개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